어이 브라더, 숭산에 어여와. 이 몸은 중원의 왕 야우락하네.
이것이 무엇이라요?
색안경이란 건데 잘 맞을 거예요.
이야, 내 선글라스 멋지지 않나? 이야, 역시 명품이라 달라. 진짜 새까매 안 보여. 장삼봉도 소림사 방장도 말이야, 내가 도끼로 끝내버렸대. 무당파나 소림사나 별거 아니더라.
빌어먹을 인간들 다 망쳐버릴 거예요.
나랑 비슷한 생각이구나.
들어와 들어와, 내 도끼 맛 좀 보여드리게.
PIN 첫 번째 시간. 오늘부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베누스 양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베누스 양, 말씀하세요. 헤이, 선수들, 뼈 빠지게 열심히 하고 있어? 예쁜 옷들 좀 많이 사라고. 그래야 나도 먹고 살 거 아니야.
이봐요. 반말을 하면 어떡해. 게다가 광고는 또 뭐야?
어, 알았어. 시끄럽기는. 안녕하십니까, 선수 여러분. 어제 오후 5시에 엄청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냐?
그래 그래. 중간에 나한테 말 걸지 말고.
문제의 선수가 메트로시티 거리 한복판에서 다른 선수들을 공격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4명이 사망하고 6명이 부상당했습니다. 현장에 있던 선수의 증언에 의하면 가해자가 요나라고 하는데요. 현재 중원에 숨어들었다는 소식입니다. 어때? 잘했냐? 제법 아나운서 같이? 난 뭐든 끝내주거든. <laughs>
마이크 끄고, 마이크 끄고 말해.
퍼뜩이리로 기어 올라온나? 여가 대나무 정원 아이가. 멋지제? 대나무 있제? 숭산을 멋지게 만들어주는 완전 쌈박한 나무들 아이가. 봐라 봐라, 안에 비있다. 속이 비있다고. 완전 희한하지? 니들 이런데 본 적 없지?
참 넉살도 좋구만.
만다고 식막하게 사노. 인생 한방 아이가. 이 대나무들 있다 아이가. 바람 불제? 그러면 쏴쏴쏴쏴 소리 내거든. 가만히 잘 들어봐라. 맴이 편안해진다 아이가.
산속에 있는 동굴, 자연의 경이로움이 느껴질 정도로 웅장하게 넓습니다. 은신처로 사용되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어딘가에 비급이 숨겨져 있을 것 같네요.
고저 비급이라 이 녀석들이 구음진경을 찾는 거였구만. 구음진경은 익한데 없어. 천진이라는 갓나가 지니고 있디. 고락선이를 보니 농림 18채 동무들이구만. 야후의 동무들이디. 개방의 타구봉 맛을 좀 봐야 아, 개들이 이렇구만 하갔지. 고저 고만 기 내려가는 게 신상에 좋을 듯한디. 궁디 빠디기 오디들 말고.
평화주의를 가장한 거짓 대련 속에 무의 극의는 없다.
이 동무들 싸움하는 행세를 보아하니 참말로 몹쓸 것들이구나. 초식도 없디 운기조식도 없디. 야후가 파편인지 뭔지 기연을 만나 절해되었다고 해서리 너네 동무들까지 세질라는 생각 마라. 이 농림 18채 동무들, 내래 정통 무공을 보여주겠어. 내래 말했잖아. 개방이 이래봬도 정파라우 정파. 역사가 깊은 문파라고. 저기 나가서 삽질이라도 더 하고 들어오라고. 이 녀석들 내래 장작 패듯이 패버리겠어. 아야, 아야야야. 고저 그만하지. 아이고, 아파 죽겠어. 채, 개방은 나로 끝이 아니야. 방주 동무가 오시기만 해보라오. 거저 그 날렵한 타구봉 아래로 주르륵 나자빠질 것이니.
그 방주는 언제 오는데?
방주 동무는 바쁘시다.
혼돈 속에서 태어난 나의 검술에서부터 진짜 무가 시작될 것이다.
야, 속어라 짜스가. 니나 알제?
에, 크다. 어이, 동무는 뉘신지?
나가 전에 개방을 한번 찾아갔었는데 정리병이랑 네가 같이 있었잖여.
거저 동무 가슴을 보니끼니 기억이 안 날 리가 없을 텐데.
그땐 나도 째까 어렸은께 10년 전이여. 내 만진에게 쫓겨서 걷어달라고 한 적이 있으야.
아, 동무가 그 애미나이로구만.
정리병한테 전혀 그래도 개방이 유일하게 밥이라도 줬다고 지금도 고마워한다고 말이여.
일티, 우리 개방이 정파 중에 정파집이.
얼굴을 보고 말을 해야지. 계속 어딜 쳐다보고 앉았냐, 이 썩을 놈아.
지금부터 강한 자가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세상을 선포하노니 이제까지의 나라는 모두 가짜며 오로지 나로 인해 생긴 이 나라가 바로 그대들 마음속의 본국이 될 것이다.
아, 길을 잃었네. 다들 좀 쉬었다가 해요. 몇 명 남았죠? 아이고, 비정규직이라 자금이 넉넉지 않으니 도시락도 못 사주겠어. 배고파. 아,
마리 언니, 왜 거짓말이야?
아라구나. 아라야, 먹을 것 좀 있니? 한나절을 굶어가며 내내 헤맸어. 저기 수가 꽤 많네.
참 쓸데없군. 방해만 드는데 다들 데리고 내려가지 그래. 젊은 여자는 아이 낳고 집에서 밥이나 해야지. 투닥거리면 애들 보기에 안 좋잖아. 자, 이 빵이나 좀 들고 사라져.
이 화상은 뭐니?
날 몰라? 정규직의 대변인 메트로의 꽃미남 변호사시다. 내 먼 조상님께서 메트로를 만드셨다 이 말씀이야. 귀족의 피가 흐르고 있지.
아이고, 대단한 조상부심 나셨네. 네가 정규직 대변인이면 나는 비정규직들 대변인이야. 세계를 구한답시고 선수들 뽑아놓고 편가르고 배척하고 마음에 안 들면 없애고 하는 짓거리들 말이야. 아주 마음에 안 들어. 그거 알아? 니들 조폭이나 다를 게 없어.
편을 가른 건 너희가 먼저지. 회사 내에 노조가 있으면 회사가 비효율적이 되는 거야. 그 전에 아예 싹을 잘라야지.
이봐, 너 변호사라면서 제정신이니? 노조는 합법이야.
법은 그때그때 필요한 것만 있는 거고 가끔은 법을 넘어서는 기준도 필요하지.
야, 이거 큰일 날 변호사 녀석이네. 야야, 됐다. 말 섞는 것도 짜증나. 얘들아, 가자.
언니, 빵 가져가.
됐어. 차라리 굶는다.
그래도 가져가, 언니. 자, 허리춤에 꽂아둘게. 가서 나눠 먹어요.
앞으로 소림사는 세 가지 규율을 정하고 지켜가겠네.
동굴 절벽 아래 용암이 펄펄 끓고 있습니다. 천장에선 날카로운 돌들이 떨어져 마치 활화산처럼 불안정해요.
화산이야. 게다가 활화산이군. 아, 뜨거. 내 달걀 같은 피부가 상할 텐데.
절벽 밖으로 얼굴을 내밀었다간 금방이라도 얼굴에 화상을 입을 것 같고 바닥은 뜨거워 발바닥에서 땀이나 질척합니다.
화산 제일검이라더니 정말 동굴 안에 화산이 있네.
코를 통해 가슴으로 들어가는 공기에서 열기가 느껴져 답답하다.
아, 그 화산이 그 화산이 아닐깐디?
남쪽의 살수들인가? 내가 야후에게 도전하는 위대한 결전에 방해가 된다 하겠다. 이 동굴에 남아있어라. 그래도 기어이 오고 있는 건가? 중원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녀석들은 그냥 놔둘 수 없다. 내 검이 최고라는 걸 증명할 기회이기도 하다. 난 저 구름 위로 올라 정상에 서서 세상에 내 이름을 널리 알릴 것이다.
내가 그랬지? 니들 다 큰일 났다 하지 않았나?
<laughs> 난 역시 최고야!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오, 광영?
칼을 뽑아라. 내가 선배이니 한 수 양보하겠다. 졌다. 무림인답게 인정한다. 그런데 전혀 모르는 초식이라 진 거다. 몇 번 더 검을 섞으면 내가 이길 것 같다.
뭔가 패배를 인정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내 검은 중원 최고다.
점점 더 가관이구만.
아까 그 거지가 네 위에 세 명이 더 있다던데.
만지는 은둔해서 검을 꺾었고 부엉이 아이는 실종됐지. 청정상인 정도만 나랑 겨룰 수 있다고 볼 수 있다. 그래도 조금은 내가 위일 것 같긴 하구만.
하, 지자마자 자기 자랑하는 녀석은 처음 봤네.
이기고 지는 게 뭐 그리 중요하오.
모든 선수 여러분, 방금 선수 2명이 당했습니다. 숭산에 나가 있는 모든 선수분들, 요나를 조심하십시오. 요나를 조심하십시오. 발견하면 즉시 연락 바랍니다.
코시책 들려요? 이거 크로스 작전 아닐까? 요나를 시켜서 우리를 공격하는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다. 근데 그 흑인이 그 정도로 강했던가. 속수무책이로군.
이봐, 난 집에 돌아갈래. 살해당하고 싶지 않아.
나도 이런 선수 따윈 그만두겠어. 고향의 아내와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봐, 잘 생각해봐요. 세상이 무너지면 고향이 무슨 소용이야.
하지만 요나가 비정규직만 노리고 있잖아. 미안하지만 난 정규직으로 넘어가야겠어. 이쪽은 너무 위험해.
나도 말이 갈 사람은 보낸다.
선수 수가 최근 한 달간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전력이 너무 부족해요.
이거 문제군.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기껏 힘들게 몇 년간 찾은 게 200명 정도인 거잖아요.
그러게 말이다. 이제 겨우 150명 남짓 남았구나.
저기 지나온 계단이 백발번뇌 계단이란 곳이요. 소림사의 명물이지. 이곳을 걸어 올라가면서 온갖 번뇌를 생각하며 백발이 된다. 그런 말씀이야. 아하, 이기고 지는 것은 모두 번뇌라. 모든 것을 버릴 때 진정한 강자가 될 수 있을 것임을.
첫째, 살생하지 말 것. 둘째, 날이 있는 무기를 사용하지 말 것. 셋째, 서로 합의하에만 대련할 것.
PIN 정규방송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유후! 백설양 마이크를 받으시고요. 말씀 시작하시죠.
아니, 날 빼고 방송을 해버리다니 감히 저게?
마이크 테스트. <laughs> Hi, everybody.
쟤는 또 말투가 왜 저래?
백설양은 바다 건너 땅에서 오래 살아 발음이 독특하십니다. 선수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우릴 도와주세요. 제 고향에 큰일이 났어요. 아기 돼지 삼형제는 통구이가 되었고 겨울 정원의 거인도 시체로 발견되었어요. 자신의 정원에서 말이에요. <laughs> Sad. 가사 도우미로 힘겹게 살아가던 신데렐라도 종적이 묘연한 데다 벌써 죽은 것 같아. 아무튼 헤이븐으로 어서 와주세요. 자세한 설명은 제 성에서 드리도록 하죠.
어미? 이거 보소이. 여기서 딱 만나쁘네. 야야, 천진아.
뭐야, 내 이름은 어떻게 알아? 죽고 싶니? 너도 명부에 올라가고 싶어?
내 몰라요? 도학사 딸내미요.
너 같은 여자를 내가 왜 알아야 하는데?
아이고 매, 기억을 전혀 못하는 게 벼.
복장을 보아하니 중후한 사람인 듯한데 혹시 부엉이 데리고 다니는 남자애 못 봤어?
비광, 나 이런 건 아까웠어. 나 낚시 잘했지.
머리는 하얗고 칼을 잘 다루는 애야.
초코파이 하나 내놔. 비광!
얼굴 기억을 다 못해본 애야. 닌 어쩌다 그 짝이 남은 것이오?
모르면 관둬. 난 할 일이 많아.
도대체 너희 아버지는 어디 있는겨?
나도 궁금해. 날 이렇게 만든 걸 복수해야 하는데.
어이구, 원한도 한두 개 만든 게 아니구마이. 지 딸내미가 저런 소리를 해보네.
야, 무당아, 네가 화란이냐?
아이쿠야.
어, 반응이 있네. 얘가 유일하게 착하구만. 야야, 화란아, 너랑 좀 얘기 좀 하자. 입에 거미줄 치겠다.
<laughs> 저리 가시오.
싫어. 날 보고 말을 거는 게 너뿐이란 말이야.
성불하시오. 고시래, 고시래.
아, 왜 소금을 뿌리고 그래?
큰일이다. 성불도 안 통해. 무시무시한 혼령인가 봐. 비영랑 살려줘.
가지마. 세상이 위험해졌다더니 사람들도 다들 야박하네. 에이, 배트나 신나게 휘두르러 가야겠다. 다 죽었어, 몬스터들.
이를 지키지 아니한 자는 남쪽으로 추방할 것이네.
산속에 있는 동굴, 자연의 경이로움이 느껴질 정도로 웅장하게 넓습니다. 은신처로 사용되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어딘가에 비급이 숨겨져 있을 것 같네요.
아까 처음 동굴이랑 똑같잖아. 말도 똑같고.
아, 그랬나요?
좀 다르게 표현도 하고 그래. 재활용한 거 티나잖나. 역시 쉽지 않겠디?
내가 나섰어야 했는데 그런 무공으로는 어림없는 것 같다.
니네 마을인가 가서 무기 강화라도 좀 바르고 오디 그래?
장병기의 눈이 어디에 있노? 손속에 정을 두지는 않을란다. 내 이짝 도끼는 피를 몰락하고 내 저짝 도끼는 뼈를 발라줄라고 딱 기다리고 있다.
원숭이 분위기가 변했네.
조심해, 살기가 피부를 꿰뚫을 정도다.
거저 도끼를 조심해야겠소. 파괴력이 무당 창문을 쪼개버릴 정도요.
이게 끝은 아니야. 난 파편이 더 있고 내 등에는 구음진경이 있어.
이야, 파이팅이 있는 여자네.
난 필요 없어. 강해져서 뭐하게.
누가 넣어준대냐? 사내 놈이 야망은 어디 놓고 왔니?
<laughs> 그 파편이래 나 하나만 주면 안 되겠소?
정리병이 죽일 듯이 때릴 텐데. 전에도 그러는 거 봤어.
광역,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곧 다시 봅시다. 이곳은 중원, 무림의 세계. 강해지고 싶은 자들로 넘쳐나는 곳이니 금방 난장판이 될 거야.
아, 따 아파라. 아, 뭐 그리 심각해 쌌노? 내도 세상 구하는 거 도와줄게. 선수 될락하면 우째하노? 내도 그 열쇠칸 옷장 주라.
염치도 없는 원숭이네.